승용차 기준으로 최근 일 년간 중고차 등록 대수는 신차 등록 대수보다 사십팔만 대 더 많은 이백이만 이천이백칠십칠 대다. 신차 시장보다 규모가 큰 중고차 시장의 국산차와 수입차 비율은 각각 팔십칠. 그에 따라 국산 중고차 등록 대수 상위 TOP 십, 소비자 성별 및 연령별 현황, 지역별 현황 등을 확인해봤다. 중고차 등록 대수 상위 TOP 십 모델 중 일 위는 오만 구천사백육십구 대가 등록된 기아 뉴 모닝 티에이이다. 신형 모닝 제이에이가 출시되면서 구형 모델의 중고차 시장 거래가 늘어난 것으로 보인다. 이어서 삼 위 쉐보레 스파크, 사 위 현대 쏘나타 와이에프, 오 위 한국지엠 뉴 마티즈가 상위권을 형성했다. 육 위부터 십 위는 모두 현대 기아차로 아반떼 에이치디와 엠디가 나란히 이름을 올린 것이 눈에 띈다. 결과적으로 중고차 시장에서는 현대차의 세단 삼총사인 그랜저, 쏘나타, 아반떼 구형 모델들의 거래가 가장 활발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. 연령별로는 마흔 대의 중고차 등록 대수가 가장 많았고 이어서 오십 대, 삼십 대, 육십 대, 이십 대 순서다. 중고차 소비자의 성별 및 연령별 현황은 신차와 비슷한 추세를 보이고 있다. 최근의 중고차 시장은 정직하게 거래하는 딜러들이 과거보다 늘어나는 추세라고 하지만 허위 매물과 가격 폭리, 강압적인 구매 요구와 비용 청구, 사고 및 침수 이력 또는 주행거리 조작 등의 부적절한 행태들은 여전히 근절되지 못한 상태다. 신차보다 시장 규모가 큰 중고차 시장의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는 정부와 관련 업계 종사자들이 보다 체계적이고 명확한 기준을 마련해야 할 필요가 있다.